모든 일이 계획대로 되고 있나, 티콘드리우스. 아키몬드님께서 스컬지에 대해 보고하라 하셨다.
리치왕의 어린 죽음의 기사는 역할을 잘 수행해 나가고 있다. 지나칠 정도로 말이야. 넬줄에게 뭔가 다른 의도가 있는 게 아닐까 의심스럽군.
장기적으로는 그런 인간 따위 아무 의미도 없다. 아무리 넬줄이라도 감히 우리의 과업을 방해할 생각은 못하겠지.
중요한 건 스컬지가 목적을 충실히 완수하는 것뿐, 상황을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면 아키몬드님께서 우리 목을 치실 것이다.
날 믿어라, 형제여. 리치왕도 놈의 언데드 졸개도 군단의 재림을 방해할 수는 없다.
반드시 그리해야 한다. 아키몬드님께선 실패를 용납하지 않으실 테니.
아, 경이로운 영혼의 대지 쿠엘탈라스. 어린 시절 이후로 정말 오랜만이군.
조심하십시오. 엘프가 매복하고 있을 겁니다.
연약한 엘프 따위는 두렵지 않다, 강령술사. 우리 병력은 적을 쓰러뜨릴 때마다 강해지니까.
죽음의 기사여, 너무 자만하지 마십시오. 엘프는 만만히 볼 상대가 아닙니다.
두고 보지. 호로를 데려와라. 엘프, 너희 왕국의 입구는 어디냐?
타락한 왕자여, 쿠엘탈라스엔 들어가지 못할 거다. 푸른 숲이 우리 국경을 지키고 마법 깃든 엘프 관문이 도시를 보호한다.
어리석은 엘프 같으니 관문과 나무 따위로 날 막을 수 있을 것 같으냐? 시체 수레를 준비해라. 내가 직접 길을 내겠다.
이곳에 강력한 마력이 느껴집니다. 엘프를 죽이고 건물을 파괴하십시오. 기지를 건설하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기꺼이.
언데드가 진격한다. 파수병들에게 알려라.
여긴 너희가 올 곳이 아니다. 난 실버문의 순찰대 사령관 실바나스 윈드러너다. 지금 당장 돌아가라.
돌아가야 할 자는 너다, 실바나스. 죽음이 너희 땅을 찾아왔으니.
마음대로 해봐라. 왕국을 지키는 엘프 관문은 가장 강력한 마법으로 보호되고 있다. 너흰 통과할 수 없어.
실바나스님을 찾아 언데드가 오고 있어.
소환이 끝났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신두팔라나. 두 번째 관문으로 물러나라. 퇴각!
엘프 관문이 무너졌다. 진격하라, 전사들이여!
숲으로 퇴각하라! 도살자 같은 놈. 이 문은 통과했지만 두 번째 관문은 지나갈 수 없을 거다. 실버문의 내측 관문은 특별한 열쇠로만 열 수 있으며 네가 그걸 손에 넣을 일은 없다.
괜히 시간만 낭비하는군. 필연으로부터 도망칠 순 없다.
내가 도망가고 있다고 생각하나? 엘프와 싸운 적이 없나 보군.
빌어먹을! 강을 건널 방법을 찾아야 한다. 말해라.
반갑습니다, 죽음의 기사여. 저희는 리치 왕의 명에 따라 노스랜드에서부터 이들을 쫓았습니다. 이제 그분의 뜻에 따라 당신을 모시겠습니다.
소환이 끝났습니다.
어둠의 뜻은 무엇입니까?
말 조심해라.
저 달 수정은 세 달의 열쇠를 구성하는 조각입니다. 다른 수정 두 개도 찾아내야 합니다. 엘프 관문을 열고 싶으시다면 말이죠.
넘겨라.
두 번째 달 수정도 우리 차지다. 누구도 내게 명령을 내리지 못한다. 말 조심해라.
드디어 세 번째 달 수정입니다. 세 달의 열쇠가 완성되었습니다.
괜찮겠군. 때가 왔군.
관문이 열렸다. 실바나스만 처리하면 왕국 내부도 우리 차지가 될 것이다.
더러운 괴물들아, 대체 무슨 짓을 해야 물러날 테냐?
순찰대의 저 여자가 갈수록 거슬리는군.
여기서 우리의 끝이 시작됐어. 동료와 주라만 근처의 숲을 순찰하는데 스컬지가 침공했다는 소식을 들었어. 우린 준비가 전혀 안 되어 있었어. 쿠엘탈라스는 수년간 평화로웠지. 그런데 갑자기 죽음이 눈앞에 들이닥친 것이요. 그 전쟁에서 난 한쪽 눈을 잃었어. 할드론이 아니었다면 목숨을 잃었겠지. 그날 우리가 겪은 참화는 말로 다 설명할 수 없어. 누군가 여태 살아남아 차마 헛되이 할 수 없는 그때 이야기를 전하게 됐다는 게 기적 같다.